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은 꽃동산 다육에서 왔습니다. 이 아이는 담홍 쌍두인데요. 여기 아가자국까지 해서 세 개 있습니다. 이 담홍은 어, 팔천 원에 왔습니다. 꽃동산 다육에서 왔는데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 어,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어, 찐보라, 다크한 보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 다음에 이 아이는 핑크 튤립 쌍두 만 사천 원인데요. 이 아이는 뭐라고 할까요? 진짜 튤립 같나요? 완전 엽상이 통통해 갖고 완전 꽃보다 예쁜 그런 아가예요. 완전 엽상 통통하고 귀엽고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보라보라해서 너무 예쁜데요. 어, 핑크색보다는 제가 볼 때는 보라 튤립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지 않나요? 이 아이 쌍두는, 어, 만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 먼저 흙 털어보겠습니다. 요 핑크 튤립은, 어, 지금 꽃동산 다육에서 외두는 만 원, 쌍두는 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서 완전 엄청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뿌리가 꽉 차 있습니다. 뿌리가 꽉 차 있고, 어, 묵은 뿌리도 많네요. 와, 요 포트에서 진짜 오래 있었나 봐요. 완전 무거워, 머리가 무거워. 가분수예요. 가분수. 가분수를 되어 있었고 지금 포트 안에 뿌리를 완전 돌돌 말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뿌리 엄청 튼실한 뿌리를 하고 있습니다. 뿌리 엄청 튼실하고요. 와, 목대도 진짜 제, 제 새끼손가락만치 두꺼웠어요. 지금 완전 머리가 너무 <laughs> 커갖고 가분수라서, 어, 잘못, 이럴 때 잘못 놓으면 똑 하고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잡아줘야 돼요. 제가 예전에 왕초보 때는 이런 아이들 그냥 바닥에다 툭 놓으면 이 아이가 이렇게 지지를 안 해주니까 바닥에 놓으면서 똑 부러져요. 그래서 이럴 때는 포트, 어머 깜짝이야. 아, 또 <laughs> 부러뜨린 줄 알았어요. 이런 때는 잠시 내려놓을 때 바닥에 내려놓지 말고, 어우, 뿌리 좀 잘라줘야겠다. 오, 조심 조심. 아이고, 잎장 부러졌어요. <laughs> 이렇게 좀 잘라주고, 이럴 때 다시 놓을 때는 이렇게 화분에다가 포트에다가 다시 이렇게 올려서 얹어주는 게 좋아요. 에잉, 통통한 잎장. 물 먹은 지 얼마 안 돼 갖고 너무너무 통통한데 부러졌습니다. 이렇게 하고 담홍, 담홍도 흙을 털어볼게요. 담홍도 흙을 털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언뜻 보면은 꼭 키스미, 페어리킨 이런 아이들이랑 많이 닮았어요. 키스미, 페어리킨 이런 아이들이랑 사촌, 어, 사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키스미보다는, 어, 라인이 조금 덜 든다고 할까요? 키스미는, 어, 키스미랑 페어리킨은 라인이 좀 더 진하게 밑, 밑에까지 좀 들어오는데요. 이 아이는 라인이 좀 살짝 들어오죠. 아마 더 키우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정말 키스미랑 많이 닮았어요.
요즘 요런 아가들 진짜 예쁩니다. 키스미가 제가 일 호 키스미는 정말 왕초, 아니 왕초보는 아니죠. 작년에 정말 완전 초록둥이 데려다가 분갈이 해줬는데 지금 키스미가 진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키스미도 진짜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데 요 아이도 그런 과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얘도 아, 내년쯤이면 색감 예쁘게 핑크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 아이는 어, 자연 군생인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요 아이 적심 자국 없고 그냥 자연 군생으로 나온 아이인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잘못해서 잘못 놓으면 잘못하면 똑 하고 부러질 수 있어요. 목대가 무거워서 얼굴이 무거워 갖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다시 흙 버릴 때 살짝 다시 올려놔요. 이렇게 포트에다가 살짝 올려놨다가 분갈이 해줄게요. 요 아이들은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줄게요. 요 화분은 서인경 화분이고 요 화분은 행복한 꽃그릴에서 온 울타리 화분입니다. 여기에다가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깔망, 깔망, 깔망을 깔아주고요. 마사를 넣어줄게요. 마사. 여기는 화분이 깊지 않아서 마사 조금만 넣어주고요. 얘는 좀 많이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화분이 커요. 그래서 조금 더 넉넉하게 넣어주고 흙은 뒤쪽으로 반반씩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작은 사이즈에다가 다몽 넣어줄게요. 다몽. 오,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아가자고 앞으로 오게 이렇게 분갈이 해볼게요. 어, 요 다몽은 지금 살짝 물이 고파요. 살짝 물이 고픈 상태라서 여러분들은 받으시면 음, 물 주고 저 아니면 저면 관수 해주고 일주일 정도 말렸다가 분갈이 해줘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콩콩콩 해줬고요. 쑥쑥이도 해줘야겠죠? 쑥쑥이도 해줍니다. 요즘 오늘 날씨가 완전 봄 날씨 같아요. 여기 경기 북부가 오늘 날씨는 영상 십 도, 십일 도까지 올라갔고요. 지금은 봄비가 <laughs> 오고 있습니다. 봄비가 와서 오랜만에 비가 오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하우스에 비 떨어지는 소리가 운치 있어요. 어, 날씨가 추웠으면 지금 눈이 왔겠죠. 눈이 어마무시하게 왔을 것 같은데 지금 빗소리가 하우스에 막 떨어지는 게 완전 듣기 좋습니다. 너무너무 오랜만에 빗소리를 들어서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콩콩콩 해주고 마사 넣어주겠습니다. 이따 가야지. 음. 네, 잘 가. 다음 주에 봐요. 이웃님이 먼저 집에 간다고 인사하고 가십니다. 이제 저녁 때가 되니까 추워지고 있어요. <laughs> 빗소리도 듣기 좋은데 이젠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 비가 오고 다시 추워질까요? 아마 꽃샘추위만 한번 오, 오면은 이제 뭐 확 봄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진짜 입춘이 지나니까 금세 봄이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우리나라 절기는 진짜 못 속이는 것 같아요. 정말 절기를 누가 만들었는지 딱딱 맞는 듯한 느낌. 다몽 쌍두 분갈이 해줬고요. 여기 사이에 하엽 있네. 하엽 하나 빼줄게요. 자, 아이고 깔끔합니다. 너무너무 예쁜 다몽 라인이 찐보라, 다크한 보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예요. 다음은 핑크 튤립. 핑크 튤립은 사이즈가 커서 여기 좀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줍니다. 이 아이도 앞에 아가자구가 하나 있어서 아가자구를 앞으로 오게 이렇게 해줄게요. 오, 사이즈 진짜 크네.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완전 토실토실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핑크 튤립이네요. 정말 튤립꽃처럼 예쁜 것 같아요. 이름 누가 지었는지 이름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핑크 튤립이 아니고 완전 보라 튤립꽃처럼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여기 큰 화분에 완전 꽉 차네요. 요 화분이 어, 좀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했는데 지금 화분, 화분에 완전 딱, 딱 맞게 넘친다고 할까요? 그렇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핑크 튤립. 완전 오동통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 아가예요. 와, 비, 빗소리가 점점 두꺼, <laughs> 뭐라고 하죠? 크게 나고 있어요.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전부 눈이었으면 어, 또 눈이 엄청 쌓여서 빙판길 생기고 그럴 것 같은데 오늘 비가 와서 좀 다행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눈이 많이 오면 교통사고도 많이 나고 미끄러워서 넘어지고 이래서 좀 위험한데 비라서 좀 다행이지 싶, 싶으네요. 콩콩콩 한번 해줄게요. 콩콩콩 한번 해줬고 이제 마사 한번 넣어볼까요? 마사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요 다몽 요 아이는 핑크 튤립입니다. 이렇게 분갈이 해줬는데 완전 분갈이 해주니까 미모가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